사람들은 말한다. 돈보다 중요한 건 사랑이라고. 그러나 그 말이 언제나 진실일까? 오늘의 이야기는 한 여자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가려진 배신을 어떻게 무너뜨렸는가에 대한 기록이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서른 살 지연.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혼자서 사업을 일궈 성공한 여자였다. 그녀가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은 연매출 이십억을 넘나드는 중소기업이었고 서울 강남의 오피스텔을 비롯해 부동산만 십억이 넘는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다. 그녀가 선택한 남자는 가진 것 하나 없는 공시생 준호. 돈은 없었지만 따뜻했고 자상했다. 지연이 밤늦게까지 일하다 책상에 엎드려 잠든 날, 준호는 조용히 담요를 덮어주고 부엌에 들어가 죽을 끓였다.
당신 밥도 안 먹고 일만 하면 쓰러져. 내가 국 끓여놨어. 한 숟갈만 먹고 자.
당신 없었으면 나 진작에 무너졌을 거야.
준호는 지연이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어깨를 주물러 주었고 새벽까지 업무 통화를 하는 지연 옆에서 조용히 차를 끓여주곤 했다. 지연은 그런 준호가 천사 같았다. 지연이 감기로 앓아누운 날이었다.
약국에서 종합감기약이랑 목캔디 사왔어. 그리고 마트에서 배랑 도라지도 사왔으니까 갈아서 끓여줄게.
고마워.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뭔 소리야. 당신이 아프면 내가 더 속상하거든. 푹 쉬어.
준호는 밤새 지연의 이마에 수건을 갈아 올려주었고 해열제 시간을 맞춰가며 깨워서 약을 먹여주었다.
내가 부모님 없이 자랐다 해서 내가 마음이 짠했어. 앞으로 내가 내 친정엄마라 생각해라.
사업 때문에 끼니를 거르는 날이면 시어머니는 반찬을 싸들고 와서 말했다.
밥 굶지 말고 먹어라. 내가 내 딸 같아서 그래. 아프면 안 되지.
어머니, 친정엄마가 계셨다면 이렇게 해주셨겠죠.
지연이 과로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했을 때였다.
내가 며칠 간병해 줄게. 준호는 공부해야 하니까.
시어머니는 삼 일간 병원에서 지연을 돌보며 죽을 끓여 먹여주었고 지연이 잠들면 발을 주물러주기까지 했다.
어머니, 정말 고마워요. 친엄마도 이렇게까지는 안 하셨을 텐데.
뭔 소리냐? 내 딸인데 당연하지. 앞으로 아픈 소리 하지 마라.
첫 명절, 지연은 시댁 가는 게 두려웠다. 친정이 없어 선물 준비도 예의도 서툴렀기 때문이다.
지연아, 너무 신경 쓰지 마라. 오늘은 그냥 편하게 있어. 내가 다 할게.
시어머니는 지연이 부엌 일을 도우려 하면 만류했고 친척들에게는 지연을 자랑스럽게 소개했다.
우리 며느리는 정말 착해. 나보다 나를 더 잘 챙겨줘. 이런 며느리 어디서 구하겠어?
그랬다. 결혼 전에 지연은 확신했다. 이 남자와 이 시어머니라면 가난해도 행복할 거라고. 그러나 그녀는 몰랐다. 결혼식에 꽃다발이 시들기도 전에 이 모든 다정함이 탐욕으로 바뀔 것이라는 사실을.
여보, 교재 살 돈이 조금 모자라서 이번 달만 도와줄 수 있을까?
그럼요. 공부에 필요한 거라면 언제든 말하세요.
여보, 운동화가 다 닳았네. 친구들이 다 브랜드를 신더라고. 나도 하나 사면 안 될까?
그래요, 사요.
운동화는 삼십만 원짜리였다. 이어서 옷, 시계, 가방이 하나둘 늘어갔다.
여보, 요즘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운동이라도 해야겠어. 헬스장 등록하고 싶은데.
물론이죠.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헬스장은 월 이십만 원짜리 프리미엄 센터였다. 개인 트레이너까지 붙였다. 한 달 후 준호가 말했다.
여보, 피티 받으면서 단백질 보충제도 먹어야 한다는데 한 달에 십오만 원 정도 들어.
네, 알겠어요.
여보, 친구들이랑 술 마시러 가는데 돈이 좀.
얼마나 필요해요?
십만 원만 주면 돼.
그런데 일주일에 두세 번씩 똑같은 요구가 반복됐다.
술값만 한 달에 백만 원이 넘게 나가네요.
공시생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한지 알아? 친구들과의 네트워킹도 중요하고. 남자가 체면이 있지. 외제차 한 대는 있어야 하지 않겠어?
갑자기 차요?
당신이 사업가인데 남편이 국산차 타면 사람들이 뭐라 하겠어? 그리고 공무원 시험 붙으면 출퇴근도 해야 하고.
알았어요. 차 사러 가요.
그 차는 일억 원이 넘는 외제차였다.
여보, 친구들이 제주도 여행 간다는데 나만 빠질 순 없잖아. 삼백만 원만 줄 수 있을까?
삼백만 원이요? 도대체 뭘 하려고?
항공료, 숙박비, 식비 다 포함하면 그 정도 나와. 친구들이 다 고급 리조트에서 묵는다고 하는데 나만 모텔에 묵으라는 거야?
당신 공부는 언제 해요? 계속 놀기만 하고?
야! 나도 스트레스 받으면서 공부하는데 기분 전환도 못해? 당신 돈이 그렇게 아까워?
지연아, 이번에 시장 갔는데 원피스 하나가 참 예쁘더라. 나도 그런 옷 입어보고 싶긴 한데 사치겠지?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사드릴게요.
원피스는 이십만 원짜리였다. 지연은 기꺼이 사들였다.
요즘 나이가 드니까 피부가 엉망이야. 동네에서 그러는데 좋은 화장품 쓰면 십 년은 젊어 보인다던데.
네, 어머니 좋은 걸로 사다 드릴게요.
시어머니의 화장품비는 한 달에 백만 원이 넘었다. 미용실비까지 합치면 더욱 많았다.
동네에서 그러더라. 누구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반지를 해줬다던데 나는 그런 게 없으니 좀 서운하더라.
어머니, 이번에 좋은 걸로 준비해 드릴게요.
반지는 다이아몬드 일 캐럿짜리로 팔백만 원이었다.
옆집 영순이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여행 보내달라고 했더니 일본 온천 여행을 보내줬다던데 부럽더라.
어머니도 여행 가고 싶으세요?
에이, 그냥 그런 말이야. 그런데 정말 가볼 수는 있을까?
일본 온천여행은 이백만 원이었다. 시어머니는 친구까지 데려가겠다고 했다.
요즘은 명품 가방 하나쯤은 다 들고 다니더라. 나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엄마 걱정 마요. 지연이가 해줄 거야. 자기가 우리 엄마한테 잘해야지. 명품 가방 얼마나 한다고.
오늘 백화점 같이 가세요. 어머니.
명품 가방은 육백만 원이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요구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지연아, 이 목걸이 좀 봐. 참 예쁘지? 이런 걸 하고 동창회에 나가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인지 볼게요. 천이백만 원이네요.
아이고, 너무 비싸네. 그냥 구경만 하자.
하지만 시어머니는 계속 그 목걸이 이야기를 했고 결국 지연이 사주고 말았다.
지연아, 내가 큰 기회를 잡았는데 실패했어. 천만 원만 메꿔주면 돼.
나랑 상의도 없이 무슨 투자요?
친구가 확실한 정보를 줘서 주식에 투자했는데 하필 폭락했어.
알겠어요.
이번엔 정말 확실했어. 코인이 대박날 거라고 해서 이천만 원 투자했는데
또 잃었다고요?
이번 한 번만 더 메꿔주면 손해는 다 만회할 수 있어. 지연아, 이번엔 진짜야. 부동산 경매에서 대박 물건을 찾았어. 삼천만 원만 있으면.
도대체 언제 철이 드는 거야?
너 돈 많잖아. 서방한테 그깟 돈 좀 못 내줘. 나중에 공무원 되면 다 갚을게.
지연은 그때까지도 준호가 정말 실패만 연거듭하는 줄 알았다. 그가 그 돈으로 내연녀와 데이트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로.
지연아, 준호가 다른 여자랑 간다는 얘기가 있어.
설마 누가 그런 말을?
내 남편이 회사 후배들한테 들었는데 어떤 카페에서 젊은 여자랑 자주 목격된다는 거야.
그냥 친구일 수도 있잖아.
하지만 행동이 수상하다더라. 손도 잡고 그랬다고.
그날 밤 준호의 휴대폰에서 애매한 메시지 몇 개가 보였다. 오늘 즐거웠어. 다음엔 더 멀리 가자. 그 레스토랑 정말 좋았어. 고마워. 준호의 카드 명세서를 확인한 지연. 이상한 결제 내역들이 눈에 띄었다.
커플링, 언제 산 거지? 나한테 준 건 아닌데. 그리고 이 꽃집은 뭐지?
준호가 샤워하는 사이 지연은 그의 자켓을 정리하다가 영수증을 발견했다. 고급 레스토랑 이 인 식사 이십오만 원, 호텔 day use 십이만 원, 여성 액세서리 매장 십오만 원.
이게 뭐야?
지연은 백화점에 갔다 주차장에서 우연히 목격하게 되었다.
진짜였구나.
백화점 주차장에서 본 장면은 짧았지만 그녀의 의심을 확신으로 바꾸기에 충분했다. 준호가 젊은 여자와 포옹하며 키스하는 모습. 그 여자의 목에는 지연이 본 적 없는 목걸이가 걸려 있었다.
내가 내가 번 돈으로 저 여자한테 선물을 사준 거야.
집에 돌아온 지연은 준호의 노트북을 열어봤다. 삭제하지 않은 채팅 기록이 남아 있었다. 준호의 채팅.
오늘 지연한테 투자 실패했다고 했더니 삼천만 원 줬어. 크크. 이번엔 뭐 사줄까? 반지? 목걸이? 지연이 돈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우리 평생 놀고 먹을 수 있어.
내연녀의 답장.
역시 내 남자. 나 에르메스 가방 갖고 싶어. 지연이 바보네. 크크 그렇게 속아도 모르고.
겉으로는 며느리를 딸처럼 여긴다던 시어머니. 그러나 친척들 앞에서는 달랐다.
아이고, 내가 복이 많아. 며느리가 돈을 얼마나 잘 버는지 내 말만 하면 척척 해줘. 명품 가방 한마디 했더니 바로 사주더라고.
와, 진짜요? 요즘 그런 며느리 보기 힘든데요.
에이, 뭐. 사실 며느리 돈은 내 돈이지. 내가 말만 하면 껌뻑 죽으니까. 우리 며느리 말이야. 부모 없이 자라서 그런지 나한테 완전 약해. 내가 뭐라고만 하면 벌벌 떨면서 돈 갖다 바쳐.
그럼 당신 편하겠네.
편한 정도가 아니야. 나 이제 여왕님이거든. 옷, 가방, 화장품 뭐든지 최고급으로만 써. 며느리가 다 사주니까.
나는 편하다. 돈 내다 벌 필요 없어. 우리 집사람이 다 벌어오거든. 외제차? 말만 하면 뽑아주더라. 너희도 돈 많은 여자랑 결혼해라.
야, 너 진짜 인생 편하게 산다. 부럽다.
여자는 남자한테 잘해야 돼. 난 그냥 말만 하면 다 해주니까. 내 손 안에 있지.
지연이 몰래 녹음한 시어머니와 준호의 대화.
준호야, 지연이 요즘 눈치채는 것 같지 않니?
괜찮아요, 엄마. 지연이 워낙 순진해서. 그리고 엄마 있으니까 더 안심하는 것 같던데요.
그래, 그럼 내가 며느리 돈 더 빼먹을 방법 생각해 볼게. 아, 그 여자는 언제까지 만날 거야?
당분간은 더 만나야죠. 지연이 돈 다 떨어질 때까지는.
그 자랑은 그들에게는 자부심이었지만 지연에게는 가슴을 도려내는 배신이었다. 지연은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갔다.
재산은 전부 지연 씨 명의군요. 이혼하시면 다 그대로 남습니다.
남편이 받을 수 있는 건 없나요?
결혼 전 재산이고 사업도 지연 씨가 혼자 운영하신 거라면 분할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불륜 증거를 확보하시면 더욱 유리하죠.
그럼 준비는 끝났네요.
지연은 체계적으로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다. 준호의 불륜 사진, 채팅 기록, 카드 사용 내역, 그리고 시어머니의 발언들까지.
이제 모든 게 명확해졌어. 나는 그저 돈 주는 기계였을 뿐이야.
지연은 부동산 중개업소를 통해 집의 시세를 알아보고 외제차 판매업체도 알아봤다. 모든 준비를 은밀히 진행했다. 준호와 내연녀의 통화.
걱정 마. 지연이는 전혀 눈치 못 챘어. 엄마까지 같이 가니까 더 자연스러워.
내 아내가 여행비 다 내준다며? 마음껏 즐기고 오자.
응. 일 인당 오백만 원씩 예산 잡았어. 오성급 호텔에서 실컷 놀다가 오게.
그럼 나 쇼핑도 좀 할까? 명품 좀 사고 싶어.
당연하지. 지연이 돈으로 실컷 사줄게.
시어머니와 준호의 통화.
준호야, 지연이한테 절대 들키면 안 된다. 알았지?
알아요, 엄마. 지연이는 우리 믿고 있으니까.
그래, 그 돈 많은 며느리 덕 좀 보자꾸나. 나도 면세점에서 쇼핑 좀 하고 올게.
마음껏 하세요. 어차피 지연이 돈인데.
준호와 지연과 시어머니의 대화.
여보, 어머니랑 둘이서 효도여행 다녀올게. 삼 박 사 일 일정이야.
어디로 가세요?
동남아시아 쪽으로 생각 중이야. 앞으로 못 갈 수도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가보려고.
어머니까지 나를 속이신 거예요.
예약 명단에서 발견한 낯선 이름. 남편의 내연녀였다. 박미영, 이십육 세. 준호보다 일곱 살이나 어린 여자였다.
세 분이서 커플룸 두 개로 예약하셨네요. 허니문 패키지로 신청하셨고요.
허니문이라고요?
지연은 박미영의 에스엔에스를 찾아냈다. 거기에는 충격적인 사진들이 올라와 있었다. 박미영의 게시물. 오빠가 사준 샤넬 가방. 샵 럭셔리 샵 사랑 샵 행복. 오성급 호텔 라운지에서. 샵 여행 샵 럽스타그램. 시어머니까지 인정한 우리 사랑. 샵 가족 샵 인정받은 사랑.
시어머니까지 저 여자를 인정했다고?
박미영의 친구 댓글에서 지연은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다. 박미영 친구 댓글. 준호 형이 진짜 부자네. 아내가 사업가라며? 미영아, 진짜 좋겠다. 돈 걱정 없이 사랑하고 시어머니가 너 며느리 삼고 싶다고 하셔. 크크. 박미영의 답글. 곧 이혼할 거야. 그럼 나랑 결혼한대. 아내가 워낙 바보라서 눈치도 못 채 크크.
좋아. 여행은 가라. 하지만 돌아올 집은 없을 거야.
그녀는 집을 팔았다. 외제차도 팔았다. 모든 재산을 정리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다. 지연이 시어머니에게 사준 명품들은 모두 영수증이 있었다. 법적으로는 여전히 지연의 소유였다.
선물로 준 것들도 다시 찾을 수 있나요?
불륜과 사기로 얻은 재산이라면 반환 청구가 가능합니다. 특히 혼인 파탄의 책임이 상대방에게 있다면요.
지연은 자신의 쇼핑몰 사업도 정리하기 시작했다. 직원들에게는 정당한 퇴직금을 주고 거래처들과는 깔끔하게 정리했다.
모두 고생 많았어요. 새로운 시작을 위해 사업을 정리하게 됐습니다.
준호의 신용카드는 모두 지연 앞으로 만들어진 가족 신용카드였다. 지연은 즉시 모든 카드를 정지시켰다.
부정사용 신고합니다. 모든 카드 즉시 정지 부탁드려요.
휴대폰 요금, 인터넷 요금, 심지어 준호의 헬스장 회원권까지 모두 지연 명의였다. 지연은 하나씩 해지해 나갔다. 태국에서 삼 박 사 일의 호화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준호 일행. 면세점에서 마지막 쇼핑을 하려던 준호가 카드를 내밀었다.
죄송합니다. 이 카드는 사용이 정지된 상태입니다.
뭐라고요? 잠깐만요. 다른 카드로 해볼게요.
준호는 지갑에서 모든 카드를 꺼내 하나씩 시도해봤다. 메인 카드, 서브 카드, 심지어 체크카드까지.
죄송합니다. 이 카드들도 모두 사용 정지 상태네요.
뭐야? 왜 카드가 다 안 돼? 나 향수 사려고 했는데.
이상하네 미영아. 내 카드로 일단 계산하자. 나중에 갚을게.
내가 왜? 내 돈으로 사는 건데 내가 왜 내야 해?
공항 주차장으로 향한 일행. 준호는 외제차 키를 누르며 차를 찾았다.
어? 내 차가 왜 없지?
여기 맞니? 다른 곳에 주차한 거 아니야?
분명히 여기였는데 설마 도난당한 건 아니겠지?
삼십 분을 헤맨 끝에 준호는 주차장 관리소에 문의했다.
아, 그 차요? 소유주가 직접 찾아가셨어요. 어제 오후에.
소유주? 내가 소유주인데요.
등록증 확인해보니까 이지연 씨 명의더라고요. 본인이 와서 가져가셨어요.
할 수 없이 택시를 탄 세 사람. 분위기는 험악했다.
아, 뭐야, 차는 왜 가져간 거고? 신용카드는 왜 안 되는 거야?
지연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지연의 전화는 계속 꺼져 있었다.
야, 뭔 일이야? 왜 이래? 내 아내가 뭔 짓을 한 거야?
모르겠어, 뭔가 이상해.
준호야, 설마 지연이가 눈치챈 건 아니겠지?
목적지가 어디세요?
실망 아파트요.
택시비 삼만 원도 결국 박미영이 내야 했다. 그녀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졌다. 아파트에 도착한 세 사람. 준호가 현관문 비밀번호를 눌렀다. 잘못된 비밀번호입니다. 몇 번을 시도해도 문이 열리지 않았다. 결국 준호는 초인종을 눌렀다.
누구세요?
나야, 준호. 문 좀 열어줘.
아, 오셨네요. 잠깐만요.
문이 열리고 나온 지연. 하지만 집 안은 완전히 텅 비어 있었다.
지연아, 우리 왔어. 근데 이게 뭐야? 집이 왜 이래? 짐은 다 어디 갔어?
어머니, 박미영 씨도 함께 오셨네요. 태국 여행 어떠셨어요? 셋이서 즐거우셨죠?
지연아, 그게 그건.
안녕하세요. 준호 오빠 여자친구 박미영이에요. 시어머니가 저 많이 챙겨주셨어요.
지연아, 오해야. 내가 설명할게.
오해요? 호텔 예약 명단에 세 분 이름이 다 있던데요. 커플룸 두 개로 예약하셨더라고요.
그런 건 나중에 하고. 지연아, 집이 왜 이래? 내 명품 가방은? 내 옷들은 다 어디 있어?
아, 모든 짐은 이미 처리했어요. 집도, 차도 다 정리했고요.
처리했다고? 뭘 처리했다는 거야?
집 매매 계약서예요. 어제 잔금 받고 소유권 이전 완료했어요.
집을, 집을 팔았다고?
야, 뭐야 이게?
너희 집이 없다고? 그럼 우리 어디서 자?
미친 거 아니야? 우리가 살 집을 왜 팔아?
우리, 이제 우리가 아니에요.
그래, 집은 그렇다 치자. 그럼 카드는 왜 안 돼? 내가 어떻게 살라고?
모든 카드 사용 정지 신청했어요. 이유는 도난 신고.
도난 신고? 내가 언제 카드를 훔쳤다고?
박미영 씨랑 데이트할 때 쓴 돈들 제 허락받고 쓰신 건가요?
지연은 준비해온 영수증들을 테이블에 펼쳤다.
호텔 day use 십이만 원, 커플 레스토랑 이십오만 원, 여성 액세서리 십오만 원, 이거 다 누구랑 쓴 거죠?
그건 오해야. 내가 설명할게.
설명은 법정에서 하세요.
전화도 안 터지네. 뭐야 이거?
통신비도 제 명의였거든요. 당연히 해지했죠.
내 휴대폰도 안 돼.
어머니 폰도 제가 가족 요금제로 내드렸으니까. 모두 해지했어요.
야, 너 완전 무일푼이잖아. 휴대폰도 없고.
이제 끝내요. 이혼합시다.
지연아, 안 돼. 내가 잘못했어. 다시 생각해봐.
지연아, 제발 내가 잘못했다. 처음처럼만.
삼 년 동안 저를 바보로 만드신 분들이 이제 와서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잠깐. 그럼 준호 오빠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야? 돈도, 집도, 차도?
네, 맞아요. 빚 삼천만 원만 있어요. 카드값이랑 대출금이요.
뭐라고? 사기꾼이야, 사기꾼. 나 속았어.
그 순간 박미영은 가방을 들고 집을 나가버렸다. 이혼 소송은 길게 이어졌다. 그러나 모든 재산은 지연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고 남편과 시어머니는 빈손이었다.
삼 년간의 혼인 기간 중 형성된 재산에 대해서는 분할 청구권이.
모든 재산은 혼인 전 지연 씨의 사업으로 형성된 것이며 준호 씨는 오히려 사기와 불륜으로 재산을 탕진했습니다.
안 돼! 난 아무것도 없다고! 그럼 난 어떻게 살아?
삼 년 전처럼 사시면 되잖아요. 원래 가진 게 없었는데 뭘 잃는다고 그러세요?
지연아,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다시는 그런 일 안 할게.
이미 늦었어요. 그리고 박미영 씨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연아, 제발 처음처럼만 내가 잘못했어. 너를 진짜 딸로 생각했는데.
딸로 생각하는 사람한테 껌뻑 죽는다고 말하시나요? 어머니가 받으신 모든 선물 법적으로 되찾을 수 있답니다.
이것만은, 이것만은 안 돼.
영수증이 다 있어요. 모두 제 돈으로 산 거니까 반환하세요.
야, 너 완전 사기꾼이었네? 부자인 줄 알았는데 거지였어?
미영아, 잠깐만, 내가 뭐라도 방법을 찾아볼게.
됐어. 나 다른 남자 만날래. 빈털털이랑 뭔 결혼을 해? 연락하지 마.
박미영은 그 길로 준호를 차버렸다. 삼 년간 지연을 속여가며 만났던 사랑은 돈이 떨어지자 하루 만에 끝났다. 지연은 모든 정리를 마치고 새로운 사업을 준비했다. 이번에는 더욱 체계적이고 개인적인 사생활은 철저히 보호하면서 준호는 고시원에서 생활하며 아르바이트로 연명했다. 공무원 시험은 이미 포기한 상태였다. 시어머니는 모든 명품을 반납하고 원래 살던 작은 아파트로 돌아갔다. 친구들 앞에서는 더 이상 자랑할 것이 없었다.
그래서 며느리랑 어떻게 됐어?
이혼했어. 내 복이 짧았나 봐.
이 년 후 지연은 새로운 사업으로 더욱 큰 성공을 거뒀다. 이번에는 철저히 혼자 힘으로 아무도 믿지 않으면서 준호는 여전히 아르바이트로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건강이 나빠져 병원비 때문에 고생하고 있었다. 하지만 지연에게 연락할 용기는 더 이상 없었다. 사랑이라 믿었던 남편은 배신으로, 어머니라 믿었던 시어머니는 탐욕으로 그녀를 짓밟았다. 그러나 끝내 무너지지 않은 건 혼자서 일궈온 그녀의 자존심이었다. 여러분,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가장 가까운 이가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때로는 홀로 서는 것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보다 더 따뜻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조건이 없어야 하고 진정한 가족은 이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롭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